자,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칠월 모의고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실 지금 시점 되면은요, 어, 우리 국가직, 지방직 이제 시험도 다 끝나고, 그다음에 이제 아마도 여러분들 이제 모의고사를 보실 시점이 되면 어, 군무원 시험도 끝나고, 예, 그래서 이제 남은 시험은 이제 올해 하반기에 있는 우리 칠 급 예, 공무원 이제 시험이 남아 있는데, 어, 사실상 지금 이렇게 모의고사에 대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시험을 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 문제를 좀 출제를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렇지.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합격을 목표로 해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올해 이제 다시 내년을 이제 내년을 대비해 시작, 이제 준비하신다면 아마 지금쯤 공무원 시, 그 시장에 들어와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다. 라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 시험에서 어떤 그 주와, 주된 제가 이제 주안점을 뒀던 건 뭐냐면은 내년에, 예, 내년에 이제 시험 보실 분들, 내년에 꼭 합격하셔야 되는 분들이 지금 현재 본인의 상태를 가늠할 수 있도록 조금 좀 평준화, 이제 문제, 문제의 난이도는 좀 평준화를 시켰고요. 대신에 문제 출제를 좀 골고루 했습니다. 어느 한 군데서 좀 이렇게 쏠리지 않고요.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한 파트에서 한 문제 정도, 예, 이렇게 나오게끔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출제 비중이 높은 문제들을 갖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마, 어, 과거에 시험을 보셨거나 모의고사 제가 출제한 문제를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번에 점수가 조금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전반적으로 평준화를 했고, 어, 골고루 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큰 줄기에서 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큰 줄기에서 냈기 때문에 점수가 조금은 높게 나올 수도 있는데, 대신에 내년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새로 이번에 공무원 시험이나 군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가, 예, 좀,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이제 보시면은 딱 좋은 이제 그런 문제들을 좀 뽑아서 냈습니다. 어, 이번에도 똑같이, 예, 과거하고 똑같이 기계 설계, 기계 공작법, 그 다음에 기계 일반, 이렇게 세 과목에 대해서 문제 출제를 했고요. 어, 기계 공작법은 스물다섯 문제, 그리고 기계 설계는, 어, 구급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스무 문제, 그리고, 어, 칠 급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스물다섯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 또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어, 제가 이 문제를 좀 출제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뭐 일단은 제가 아는 건 두 가지예요. 확실하게 아는 건 두 가지는, 어, 올해 들어와가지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와가지고 일월 모의고사 있었고, 그 다음에 삼월 모의고사가 있었는데, 일월, 삼월 모의고사 때 정말로 많은 분들이 기계직에 응시해서 시험을 보셨다고 해요. 저희 학원 쪽에서 저도 전달받은 내용인데, 예, 그렇게 하셨다고 하고, 의외로 그 오월 모의고사죠. 예, 요 바로 전 모의고사는 많은 분들이 보지는 않으셨는데 굉장히 많은 피드백이 올라온, 가장 많이 올라온 또 시험이었고, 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 이제 하시다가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면은, 예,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아니면은, 아, 내가 지금 내년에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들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그런 의견들. 예. 물론 여러분 의견 주신다고 해도 제가 그걸 다 백 퍼센트 반영할 수는 없어요. 예. 하는데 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냥 이런 문제 내면 되겠지, 이런 문제가 맞겠지라고 저도 이제 하는 거고, 저도 사람이지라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고 이제 저 자신은 굉장히 내면서 만족하고, 예, 좋아하지만 또 그걸 풀어보시고 실제로 현장에 가서 문제 시험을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이시잖아요. 그죠? 아, 물론 저도 시험 문제, 문제를 보고 이제 그걸 분석을 하고 하기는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계속 좀 피드백을 좀 받고 싶어요. 예, 사실상 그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 해커스 모의고사 페이지에 보면은 예전에는 모의고사 관련돼서 이렇게 질문이라든가 의견을 게시하는 게시판이 있었는데 그게 없더라고요. 지금은. 예, 확실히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우리 이 영상, 예, 우리 영상에다 댓글 달아주셔도 좋고요. 자, 아니면 기계연금술사에서 하는 그런 영상 쪽에다가 관련된 영상이 있으면 거기다 댓글 모의고사 달아주시면, 의견 같은 거 주시면은, 어, 제가 꼭 읽어보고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하고 좀 이용을 해 주십시오. 예, 하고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예, 우리 칠월 모의고사 또 여러분들 힘내서 내년에 또 우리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어, 꼭 치-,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상 이제 방금 전에 원고를 보냈어요. 저희 학원 측에다가 원고를 보냈고, 이제 원고를 이제 우리 그 해커스 공무원, 예, 그 연구소 쪽에서 이렇게 검토를 하십니다. 검토를 해보신 다음에 뭐 제가 오타나 뭐 이렇게 좀 맥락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또 피드백 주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 이번 칠월 모의고사 때는 또 저, 조금 더 정갈하고 깔끔한 문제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모의고사 잘 보시고요. 또 내년도 시험 잘 준비하세요. 저는 그럼 또 해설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